일 번지 여긴데?
야, 어떡해. 밖에 경찰 왔어. 너 혹시?
나 아니야. 근데 경찰이 왜? 아, 혹시 아빠가...
경찰 혼자 있어.
문 열자.
시, 싫어.
이젠 알려야 해.
너 고항 가도 돼? 나랑 막 떨어지면 어쩔래?
자꾸 그런 소리만 할래?
나는, 나는 무섭단 말이야.
에이!
아, 너?
어? 뭐야? 아니, 괜찮아. 넌 할 수 있어, 오해라. 경찰이다! 너희들을 체포한다!
저것 봐. 우리 잡으러 온 거잖아.
진정해. 잘못한 것도 없잖아.
어? 저거 봐!
저번 사고 때 봤던 거랑 똑같은 장치야. 분명 아빠도 사고 촬영에서 저런 거 발견했을 거야. 그래서 납치당한 거야.
그럼 전 누구야? 경찰이야? 범인이야?
경찰이다!
준비됐어?
와이?
오, 나 긴장돼. 악당 노릇은 처음이야.
무슨 소리야? 빨랑해.
경찰! 어? 본부 나오세요.
저기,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
어?
얘들아!
응.
아! 너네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왜? 뭐 하는 건데?
아휴, 이 누나야. 이 누나가 범인이었어.
아니야, 아니야.
나 이 누나 전에 본 적이 있는 것 같아. 경찰서에서 진짜 경찰일 수도 있잖아.
그래, 맞아. 나 진짜 경찰이라니까? 어?
음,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겠어. 그 방법을 쓰는 수밖에. 여보세요? 아, 거기 경찰서죠? 여기 꼬꼬치킨인데요. 오혜라 순경님이라고 계신가요? 아, 아휴, 별거 아니에요. 글쎄 저번에 쿠폰을 안 주고 가셨지 뭐예요?
거봐, 내가 뭘 했어. 아, 이 장난감이 너네 주소를 불렀다고.